자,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의 삼성중공업 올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었죠. 거의 신고가까지 올라왔었고 그리고 조정에 들어오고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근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지금 어떤 개별적인 악재가 있어서 빠지고 있는 게 아니죠. 더욱이나 이 조선업 자체에 호재가 정말 끊임이 없는 상황이고 삼성중공업 실적 발표 어떻게 나왔습니까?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자, 이에 따라 지금도 여전히 저평가 수준이다. 올해가 바로 슈퍼사이클의 시작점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들 바로 첫 번째로 9년 만에 10조 클럽 복귀했다. 지난해 25년도 실적이 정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줬죠. 자, 더욱이나 올해 해양 수주만 하더라도 12조 원 전망이 나오고 있는 만큼 목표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선이라고 한다면 마스가 프로젝트를 빼놓고 갈 수가 없는데 삼성중공업 역시 올해부터는 마스가 수혜주로 실질적으로 본게임을 시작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목표 주가를 최소 6만원 이상까지는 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올해는 이 6만원 당연히 갈 수밖에 없는 정해진 수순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지 이 모든 내용들 오늘 영상에 준비해봤고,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가장 좋아하시는 제가 지난 1월 우리 기술 추천드리고 정말 큰 수익 챙겨가셨죠. 자, 그리고 다음 추천주까지 준비해봤으니 먼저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빠르게 이 추천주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올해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렸던 게 올해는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된다. 바로 이 첫 번째로 원전이었고, 두 번째로 어떤 거였습니까? 바로 이 로봇이었고, 여전히 이 반도체까지 딱 세 가지 섹터만 보시면 된다라고 제가 강조드렸죠. 자, 그러면서 첫 번째 이 원전 관련주 우리 기술 지금 한 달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160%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을 했죠. 지금 보시면 언제였습니까? 지난 1월 2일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자, 어떻게 되었죠? 제가 이 매수 추천가 3,700원 이하, 그리고 1차, 2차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 재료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 링크도 제가 전송을 해드렸었고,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최종 목표가 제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인을 정확하게 드렸었죠. 자, 매도 추천가 9,500원 이상 전량 매도 추천드린다. 최근에 4거래일 연속 급등이 나왔고 이제 투자 경고 딱지 받을 차례다. 자, 더욱이나 이 10,000원이라는 건 round figure 가격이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가 나오긴 힘든 구간이다. 경고 후에 조정이 나오면 다시 진입해도 되기 때문에 우리는 수익 매도 하겠다. 160% 넘는 수익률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우리 기술 수익 챙겨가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종목이 뭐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올해는 뭐니뭐니 해도 여전히 이 로봇이 주도 섹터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제가 어떻게 추천드렸습니까? 매수 추천가 3,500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고, 지금 이 종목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입니다. 지금 이 로봇에는 감속기가 바로 이 핵심이죠. 대표적으로 뭐 우림 PTS, SPG 같은 종목들이 있는데, 자, 얘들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종목은 상반기에 국내 대기업 모두 공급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제가 지금 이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 3,500원 구간에 아직 머물고 있죠. 자, 그리고 조정의 기간이 꽤나 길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 거래대금 굉장히 많이 터졌죠. 돈 수급이 쏠리고 있다. 그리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상승의 시작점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이 목표가는 이 전고점은 물론이고 신고가 돌파까지도 노려보고 있는데 늦기 전에 이 종목도 미리미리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내는 방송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듯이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제가 이 영상에서 종목을 공개해버리자니 이 종목만 빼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죠. 자, 아직 이렇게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지금 위 상단에 보시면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자, 이렇게 동일하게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죠. 자, 제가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방도 꼭 입장을 하셔서 최종 목표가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고, 자, 이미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 중이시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늦기 전에 나도 올해 수익 챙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죠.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 우리 기술 놓치셨다면 이번 로봇 감속기 관련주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먼저 이 조선업계 정말 호재가 끊임이 없죠. 조선 3사들 제2의 카타르 특수가 온다. LNG선 최소 70척 추가 발주가 들어간다. 자, 말 그대로 올해 역시 수주는 끊임없이 놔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자, 특히나 우리의 삼성중공업 매출 어떻게 나왔습니까? 작년 10조 6,500억 원, 9년 만에 10조 클럽 복귀를 했죠. 자, 영업이익만 따졌을 때도 8,622억 원, 12년 만에 최대 실적을 찍었습니다. 자, 영업이익이 지난해 비교했을 때 무려 70%가 증가한 건데, 자, 더 중요한 건 목표 주가를 계속해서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건 삼성중공업이 올해 역시 수주가 끊임없이 나와주고 있죠. 자, 올해 해양 수주 금액이 무려 12조에 달하고 있다. 목표 주가를 자연스럽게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물론 중요한 건 마스가 프로젝트인데 실질적으로 준비 중에 있죠. 미국 나스코 디섹과 손을 잡고 마스가 협력 확대 시작을 했다. 자, MSRA 취득 준비 돌입에 들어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해군 함정 정비 협약이라는 건데 최근에 국내 주요 조선사들이 연이어서 취득하고 있기 때문에 뒤떨어지면 안 되겠죠. 사업 경쟁력 확보를 하기 위함이다. 본격적으로 마스가 경쟁에 뛰어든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 증권사들이 이제는 삼성중공업 마스가 적정평가 받아야 된다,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죠. 자, 결국 지난 25년도에는 HD현대 그리고 한화오션이 마스가 수혜주로 많이 올라왔다라면 올해 26년도에 올라갈 건 바로 삼성중공업이다라는 힌트를 주고 있는 거고, 자, 더욱이나 지금 이 삼성중공업이 호재가 끊임이 없습니다. 중동시장도 계속해서 진출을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실적 수주 모두 잡는 한 해가 될 거다. 말 그대로 실적과 수주가 올해 더 좋아지게 되어 있고 마스가 프로젝트까지 실질적으로 수혜주로 발돋움한다라는 건 여전히 싸다, 저평가다, 가야 될 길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중요한 건 단연 실적인데 올해 고부가 가치 FLNG 수주 박차를 가하고 있다. 헌데 FLNG는 굉장히 비쌉니다. 한 기당 20, 30억 달러가 하는데 국내 유일 제작사다라고 말까지 붙어주고 있죠. 자, 말씀드렸던 이 기술력이 독보적인 건 바로 삼성중공업이다라는 부분이고, 자, 특히나 올해는 미국까지도 진출을 할 거다. 자, 지금 최대 11조 이상의 가능성이 있다. 수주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가 바로 실적 개선의 포인트가 될 거다. 목표 주가가 괜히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렇듯 마스가 본격 수혜도 삼성중공업은 올해가 시작점이고, 그리고 슈퍼사이클 2막도 이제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결국 지금도 저평가다라는 부분이고, 저는 목표가 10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지금 이 10만원이 올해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제가 단언컨대 올해는 매도 버튼에 손 올리실 타이밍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하시는데, 자, 최근에 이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남아있는 투자금 어디 투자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좋은 종목을 좀 알려달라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셔서, 자, 제가 올해 26년도에도 지금 현 시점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올해 2026년도 지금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 딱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릴 텐데, 자, 당연히 어떤 일이건 이 시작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 놓치시면 1년 주식 농사를 마치는 겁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종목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인데, 자, 패키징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테스트를 거치지 않고 팔 수 없죠. 자, 바로 판매 전 마지막 테스트를 하는 이 공정 작업을 하는 기업인데, 지금 이 기업이 삼성전자형 매출이 무려 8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원익홀딩스, 원익 IPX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얘들이 삼성전자형 매출이 50% 간 넘어가고 있는데 얘들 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10배거 이상 올라갔었죠. 자, 헌데 매출 비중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 기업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겠죠. 자, 현재가 5,000원 수준이고 저는 지금 이 종목 역시 10배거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기업은 ADC 항암신약 기술 관련주인데, 최근에 국내 바이오 기업들 어떤 게 가장 중요합니까? 바로 이 기술 수출, 기술 이전이 가장 중요하죠.
자, 지금 이 기업 역시 글로벌 빅파마들 협력 중에 있고 기술 이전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가 12,000원 수준이고 저는 예상 목표가 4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한 3배 이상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바로 이 2차전지 관련해서 전고체 관련주입니다. 자, 최근까지 2차전지가 안 좋았지만 올해는 좀 다를 거예요. 특히나 이 전고체라는 건 꿈의 배터리, 우리가 가야 될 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줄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이 기업이 전고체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전해질 관련주인데, 자, 삼성 SDI 협력 그리고 공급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 나주겠죠. 자, 현재가는 7,000원 수준이고 예상 목표가는 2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고 한 3배 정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 종목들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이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자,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2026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 시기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 종목들 받아보시고 매수를 하시건 안 하시건 이건 여러분들의 판단이겠지만 제가 어떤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건지 그리고 어떤 수익률을 챙겨 드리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올해 2026년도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제가 더 좋은 정보들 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